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부동산은 제주에서 아름답기로 소문난 서귀포시 안덕면 대평포구와 박수기정, 군산오름을 눈앞에 두고 있는 멋진 단독주택 일반 매매 물건으로 제주도의 멋진 바닷가 마을에 위치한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형 주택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대평리를 모르면 제주 여행을 제대로 한 게 아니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갖고 있는 안덕면 대평리 바닷가 마을에 위치한 본 전원주택은 낚시와 스노클링 포인트로 사랑을 받고 있는 평화롭고 소박한 대평포구와 한눈에 담기 어려운 웅장함과 태고적 모습 그대로의 경이로움을 자아내는 수직절벽 박수기정, 정상까지 차로 쉽게 올라가 제주 남단 서귀포의 시원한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를 감상할 수 있고, 아이유와 박보검의 케미로 엄청난 인기몰이를 했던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의 촬영지로 더 유명해진 군산오름으로 둘러싸여 있는 아름답고 조용한 서귀포 바닷가 마을에 위치한 멋진 이 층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비도시 지역 토지 중 가장 좋은 토지라 말할 수 있는 계획관리지역이자 취락지구에 속한 본 토지의 크기는 총 백육십구 점 사 평이며 삼십이 점 칠 평 크기의 일 층 실내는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베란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야외에는 제주스러운 멋진 야자나무와 원목 테라스, 아기자기한 정원에 더해 제주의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차고 및 창고가 마련되어 있고, 이십오 점 육 평 크기의 이 층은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 멋진 대평리 앞바다와 박수기정, 군산오름과 한라산까지 모두 조망할 수 있는 원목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는 이천십오 년에 사용 승인된 거실 기준 남서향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도심이나 관광지의 분주함에서 벗어나 제주 자연의 본질적인 모습에서 삶의 힐링 포인트를 찾고 계신 분들의 많은 관심과 문의를 기대하겠습니다.